네, 본문 말씀은 신명기 4장 1절에서 14절이고, 율법을 가감없이, 율법을 듣고 가감없이 지켜 행할 그런 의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여되고 있음을 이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문 구조를 살펴보면 이제 저도 이제 제가 한 구조가 정확하진 않아요. 사실 뭐 정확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1절에서 2절은 뭐예요? 율법을 내가 너희들이 듣고 가감없이 지켜 행하라. 가감없이 지켜 행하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빼거나 더하지 마라. 더하지 말고 그것을 지켜 행할 것을 얘기하고 있고, 3절에서 4절은 바알브올의 교훈을 기억하라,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 바알브올 사건은 이제 민수기를 보면 이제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서 간음을 저지른 사건이에요. 그 바알브올은 발람이죠. 발람. 선지자 발람이, 발락인가 발람인가 모르겠는데, 말씀을 가지고 그 하나님 미디안 그 왕이었죠. 미디안 여인들하고 간음을 저지르고 우상숭배를 해버린 사건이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굉장히 진노하셔서 그 바알브올에서 많은 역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죽었었어요. 많이 죽었는데 하나님께서 누구지? 비느하스가 이제 결단을 내리고 그 우상을 숭배하는 애들 중 한 명인 그 지도급인 애가 한 명 있었거든요. 걔를 단칼에 죽여서 <laughs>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거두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5절에서 8절은 약속의 땅에서 행할 율법과 그것이 가져다 줄 결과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뭐가 있냐면 첫 번째는 지혜와 지식이 많은 백성이라고 민족들에게 칭송을 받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더욱 가까이 하심을 우리가 느끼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공의로운 나라가 될 것이다. 이 율법이 얼마나 공의롭고 정의롭냐. 그래서 율법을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율법이 막 무섭고 엄격하고 그런 것으로 되어 있지만 율법을 자세히 보면 공의와 정의로운 규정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가난한 자들에 대한 복지 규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율법을 자세히 보면 오늘날 생각나는 게 복지법이야. 복지. 거의 스웨덴 복지법 수준이에요. 구약의 율법을 오늘날 이 <laughs> 복지가 만약에 제대로 시행되면 가난한 자가 한 명도 없어요. 그 정도로 엄청난 법이에요. 엄청난. 구약의 율법은 절대 막 엄격하고 막 불륜 저질렀다고 막 돌로 쳐서 죽이고 막 잔인한 법, 무슨 고대의 잔인한 법으로 인식이 돼 있지만 율법을 자세히 연구해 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오늘날 우리가 경계하는 뭐 공산주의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구약의 율법을 뭐예요? 국가 차원에서 있는 그대로 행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왜곡된 열정이 이 구약의 율법에서 사실 나온 거예요. 예. 예, 가난한 자를 도우라. 너희 밭에 모퉁이까지 거두지 마라. 그 가난한 자들에게 놔둬라. 나그네가 있으면 집안에 들여와서 너희들과 함께 숙식하게 하라. 이런 얘기까지. 예. 구약의 율법은 절대 잔인한 법이 아닙니다. 굉장히 자비로운 법이었고, 사실 구약의 율법은 오늘날 교회가 지켜야 되는 법이에요. 예. 구약의 율법은 오늘날 교회가 지켜야 될 법인데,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해석을 하자면 구약의 율법을 우리는 여전히 지켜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근데 이 구약의 율법을 예수님께서 완전케 하셨어요. 첫 번째는 구약의 율법을 예수님께서 완전케 하셨고, 그 다음에 구약의 율법을 지켜라는 의미가 행위가 완전하지 않으면 너희가 구원을 못 받는다든지 그런 의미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지킬 때 제일 먼저 지켜야 될 것이 뭐냐면 제사법입니다. 제사법. 제사법이 뭐냐면 내 죄를 항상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대가를 짐승의 피로 바치라는 거예요. 오늘날 이것은 우리가 제사 안 지내잖아요. 그렇죠? 우리 막 양을 바치고 막 그러지가 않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이 이를 대체했기 때문에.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오실 예수님의 대속에 의지하여서 제사를 지내면서 자기 죄를 회개하고 그랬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지킨다는 말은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날마다 붙잡아라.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은혜를 날마다 붙잡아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이제는 예수님의 백성답게, 예수님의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이제 좀 말씀을 좀 이제 우리 좀 교회 밖의 사람들이 하는 착각이, 구약의 하나님은 폭력과 무서운 하나님이고 신약의 하나님은 자비로운 하나님이고, 이게 이렇게 막 양분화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동등합니다. 교회가 만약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율법을 오늘날 지키지 않으면, 즉 이게 뭐예요? 자비와 긍휼의 법을 지키지 않으면, 복지를 행하지 않으면, 가난하고 소외된 자에게 선교적으로 다가가지 않으면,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거를 삶 속에 지키는 교회가 되지 않으면 교회 반드시 망합니다. 문 닫습니다. 예. 옛날에 고대 이스라엘이 망하듯이 교회도 문을 반드시 닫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유럽 사회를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유럽 사회가 저렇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지켜야 된다는 그 의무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인본주의적으로 해석하고 왜곡돼서 해석하고 자기가 원하는 부분만 취사 선택해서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자기가 이성적으로 용납하는 부분만. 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교회가 산산조각 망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 지금 퍼센테이지를 보면 오늘날 기독교가 제일 살아나고 있는 곳은 저희 3세계예요. 아프리카와 남미와 무식하게 믿어요. 무식하게 믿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지키고 믿으려고 해요. 그런 교회가 사는 거예요. 네. 그런 교회가 삽니다. 네. 한국 교회가 반성해야 될 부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니까 대부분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오하다고 믿어요. 다 지켜야 된다고 믿는데 과연 실생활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오하다는 사실을 주장만 하고 있지 삶에서는 전혀 진정성이 없이 그럴 노력도 하지 않고 있지는 않은가? 그것을 좀 반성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교회가 반드시 달라집니다. 탁월해집니다. 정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봤을 때 저 교회는 정말 지혜와 지식이 가득하구나. 쟤들한테는 정말 하나님이 있구나. 더 나아가 정말 하나님, 정말 저 교회는 진짜 공의롭고 정의롭게 사람 차별하지 않고 정말 공의롭고 정의롭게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구나. 이런 게 빛이 나게 돼 있어요. 낭중지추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송곳은 수건으로 감싸도 반드시 튀어나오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수건으로 감싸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자신을 감출래야 감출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의 그 탁월함이 드러나요. 탁월함. 그래서 빛과 소금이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영향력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바, 성경 66권이 우리에게 명하신 바를 다 알지 못해도 최소한 지켜 행하려는 삶을 살게 되면 예수님의 은혜에 감명하여서 그런 사람은 탁월함이 드러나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이 엄청나게 지혜롭고 공의로운 말씀이에요. 이거를 정말 그래서 구약과 신약을 다 알아야 됩니다. 말씀은 부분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특히 구약에 대해서 너무 모르면, 구약에 대해서 모르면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나라가 무엇이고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아는 거라고 그냥 구원받고 땡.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중생을 얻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살아가야 될 삶이 있잖아요. 그 삶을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목적은 지금 이 순간부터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 이 세상과 다른 방식의 삶을 지금부터 살고 그 삶에서 오는 유익을 온전히 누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살아갈 약속의 땅에서 이제부터 이 율법을 자자손손 대대로 지켜라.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을 내 노력으로 하지 못하겠지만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해야 되는데 무엇을 의지해서 노력하냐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사랑과 감사함으로. 그러니까 날마다 예수님께 돌아가야 돼요. 이 율법은 반드시 십자가 안에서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율법을 못 지키는 나를 발견하잖아요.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 하면 말씀대로 못 지키는 내가 반드시 발견됩니다. 그럴 때 반드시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기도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날마다 새기로, 마치 누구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에 두 번 제사를 지내는 것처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반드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성령께서 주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날마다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쁘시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지혜가 반드시 옵니다. 요한복음 7장 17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려 하는 자는 내가 하는 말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는지 사람으로부터 왔는지 너희가 분별할 수 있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하는 근본적인 힘은 성령에서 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 하는 우리 마음속의 소원에서 오는 것이지 어떤 특정한 사람이 내가 한 성경 해석이 진짜다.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 하는 자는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실천하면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그게 성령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죠? 그 성령께서 주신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거를 믿으시면 그 성령께서 반드시 지혜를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저도 오늘 이 말씀대로 열심히 살아야겠다. 기도하고 묵상하고 더 나아가 정말 매 순간 뭐 이게 사업의 영역일 수도 있고 뭐 학문의 영역일 수도 있고 학생들은 공부죠. 그런 삶의 일상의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게 하는 삶을 결정을 할 수 있을까를 날마다 생각하면서 살아가야겠다. 그렇게 적용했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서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사람들일까? 클래스가 다른 사람들. 차이나는 클래스입니다. 정말 지혜와 지식과 공의와 정의로운 삶에 있어서 이 세상 사람들이 봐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정말 탁월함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입니다. 그러나 율법을 지키려는 마음도 없고 율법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지키려고자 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실패했던 그 역사가 오늘날 교회에도 비슷하게 재현되고 있지 않은지를 회개하고 반성합니다. 주여, 우리가 정말 주님의 백성다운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정말 예수님의 은혜에 감격한 자로서 이제는 예수님의 사랑의 공동체를 우리가 이 땅에서부터 살아가서 정말 천국의 삶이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내가 예수를 믿는 이 순간부터 시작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